안녕하세요. 저는 에고작가 정다혜입니다. 오늘은 정다혜 에고박스 백십삼 번째 시간입니다. 정다혜 에고박스는요, 제가 시를 읽어드리고 시를 보고 제가 그렸던 그림을 이야기해드리고요. 이 에고박스 안에 준비된 미술 도구와 재료들을 사용하여서 창작 활동을 하는 미술 창작 퍼포먼스입니다. 시 읽어드리도록 하겠습니다. 제목은 조용한 주말입니다. 편안하고 조용한 주말이다. 헬리콥터도 주말에는 쉬는가 보다. 야호 야호. 날씨도 정말 기분 좋게 화창한 주말이다. 하늘은 푸르고 새들은 즐겁기만 하다. 정말 평화롭고 자유로운 주말이다. 입니다. 그림은 이렇게 표현이 되었습니다. 에고가 이렇게 누워가지고요. 꽃이 이렇게 떨어지네요, 위에서. 그래서 행복해 보이는 홀로 편안한 주말입니다. 쪽지에는 뭐라고 적혀 있을지 확인해 보겠습니다. 꽃이라고 적혀져 있습니다. 꽃. 에고박스에는 과연 무엇이 들어있을까요? 연두색 도화지랑요, 양면 테이프랑요, 주름지 살구색 있습니다. 그리고 가위 있습니다. 우리 행복한 꽃 같은 그 주말을 한번 만들어 보도록 하겠습니다. 이거를 나뭇잎을 주렁주렁 만들어 잘라 보겠습니다. 헬리콥터 소리도 안 나는 그 고요한 주말인가 봐요. 뭐 주말 재밌게 보내는 것도 좋지만 약간 고요하게 편안하게 햇살만 약간 밝게 빛나는데 혼자 이렇게 뭐 낮잠 자는 것도 되게 좋은 주말인 것 같습니다. 그런 열심히 살아도 그런 휴식은 정말 필요하죠. 이렇게 꽃 같은 주말을 일단 나뭇잎을 주렁주렁해서 꽃을 달아볼 거예요.
나뭇잎을 점점 자라나고 있어요. 나뭇잎이. 되게 요란, 요란스럽죠? 나, 나뭇잎을 이렇게 줄기줄기 자르다 보니까. 짠! 나뭇잎입니다. 여기에다가 꽃을 달아보겠습니다. 행복한 주말을 위해서. 이렇게. 근데 이상하게 정말 출근, 출근하고 막 일할 때는 아, 정말 퇴근하고 바로 자야지 하고, 예를 들어서 평일에 정말 바쁘게 일할 때는 와, 주, 주말 되면 진짜 아무것도 안 하고 바로 자야지, 막 하루 종일 잠만 자야지 해도 사실 딱 퇴근 때나 아니면 주말이 되면 힘이 솟아서 막 뭔가를 나가, 나가고 막 그러는 것 같아요. <laughs> 그래서 이상하게 그때가 약간 힘이 솟죠. 그래도 이렇게 고요한 주말을 보내야지, 한 번쯤은 보내야지 하는 마음에 꽃을 만들어 보겠습니다. 이렇게 꽃을 억지로 이렇게 꿰맸어요. 테이프로 억지로 이렇게 달았습니다. 주름지가 정말 신기해요. 이렇게 딱 늘어나가지고 그냥 막 찢어요. <laughs> 꽃향기 나시나요? 이제 붙여보도록 하겠습니다. 짠! 이렇게 완성이 되었습니다. 행복한 주말을 이렇게 꽃을 억지로 달아가지고 억지로 시-, 여러분 쉬시라고 이렇게 억지로 달았어요. 오늘도 이번 주도 다음 주도 행복한 주말 보내시고요. 네, 꽃 보고 힘내십시오. 다음에 또 봬요.